자, 근데 일단은 이거 강화하기 전에 요거 한번 님들 할게요. 잠깐만. 자, 일단 요거 빌헬름 한번 해볼게요. 슛! 야, 근데 이게 좋다고? 먼저 뽑으신 분 이게 좋아요? 지금 좋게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혹시? 보색. 이거 잘 나왔어? 뭔 색깔이 좋냐 이거? 오, 엄청 좋다고? 어, 그래? 야, 근데 뭔가 다 멋이 없는데 색깔이. 존스님 어서오세요. 아, 메스 감사합니다, 존스님. 옆으로 넓어서 좋아요. 근데 내가 일단 님들 보시면 레벨업 노드가 내가 일단 37만 개 정도 있거든? 38만 개. 일단 얼마나 올라가는지 볼까? 72. 야, 쪼리야, 너 몇 렙까지 올렸어? 전투를 5200 정도 올라요. 아, 진짜요? 매물 다 털려서? 아, 슛! 2800 올랐네요. 일단 73렙까지 해서 2800. 아씨, 당분간 노드 전쟁이겠네 그러면. 아. 자, 일단 한번 타볼까? 그치. 야, 내가 이제 거의 꼴찌인가 그러면? 아, 한번 까보자. 슛! 오! 야, 일단 크라켄보다 보자. 오? 뭐야 이거? 야, 뭐 예전 디아블로 아마존 같은데 multi-shot 졸라 날리는데? 야, multi-shot 날리는데? 어? 야, 아마존인데? 뭐야? 아니, 공성 이거 이 정도면 크라켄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크라켄이 좀 더 빠르긴 한데 범위가 진짜 작살나는디? 아, 그만 돌리라고요? 죄송해요. 예. 그러면 잠깐만. 공성이 크라켄 절반이긴 한데, 아, 한 번만 돌릴게요. 이렇게 봐야지. 근데 범위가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혹시 효율 비교 해보신 분 있나요, 이거? 어.
근데 얘가 좀 큼지막해가지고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 그치? 약간 기본 범위가 큰 느낌 아니야? 이 정도면? 떡공장에서. 아, 이거 스턴까지 있구나. 야, 기절 상태가 있네. 그러네, 쟁에서. 오. 야. 야, 그러면 기존에 토르나 오딘보다 얘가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그치, 님들? 그치. 쟁에서도 얘가 무조건일 것 같은데. 120 찍으면 01%에 치적 1%야? 아, 진짜? 공격력? 빨리 찍어야겠는데, 그러면. 근데 조금 느릿느릿한 느낌이 나는데, 님들. 이 정도면 무조건이죠.
Now I remember everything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아. 한 달! 수사명님 뜨셨어? 제압상권으로? 눌렀어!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Late night, long talk, right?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좀! 한 번만 빛나줘, 제발! 이제 뜰 때 됐잖아! 제발 뜰 때 됐잖아요! 됐잖아요! 뜰 때가 됐잖아요! 아, 나 이거 불 꺼지자!
And weekdays we'd spend our own way. We were careless, we were fearless, we were.
그럼 니가 뭐 그러면 그렇지 뭐. 12전 12패. 12전 12패. 12전 12. 모바일 게임 맞아. 12. 7. 그럼 그렇지. 뭘 바라겠어. 그럼 그렇지. 아휴. 얘가 튜닝이 안 돼 있지? 뭐냐, 얘가 안 돼 있죠? 튜닝. 까비.
아, 그래도 한 번은 좀 뜰만 하지 않냐? 276 나이스. 013, 013. 그래도 많이 올랐는데. 아, 강팔의 상적 나이스. 상적 이렇게 방금 28만 2600 되네요.
I remember everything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and how